출퇴근길에 신나고 유쾌한 동반자 우주 최강 牛逼天下第一 Chinese number one 팟캐스트 and 중국어 유튜브 방송. <laughs> 다시 할까요?
<laughs> 그냥 가죠?
<laughs> 왜 긴장하고 있어?
막 이래.
출퇴근길에 신나고 유쾌한 동반자 우주 최강 牛逼 Chinese number one 팟캐스트 and 유튜브 방송 중국어는 만취인차이나 지금 시작합니다. 大家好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越看越喜欢的朋友 바이마오입니다. 하얀 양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저것도 한번 보여주시죠.
아, 예.
네, 원래 오늘 빠지에도 함께 녹음을 하려고 했는데 우리 빠지가 못 왔어요.
빠지에
아유, 정말 빠지에 이걸로 대신 보세요. 수다쟁이 빠지에 이쁘죠? 저기구나. 그리고 우리 은매님 거 이렇게 아유 예쁘네요.
은매님.
재주가 있으세요.
처음 알았어요. 저에게 이런 재주가 있다는 걸.
네, 우리는 똥손 못 만드는데 금손이십니다. 우리 바이마오님이.
네, 谢谢, 谢谢.
예, 아무튼 예쁘게 월요일 아침입니다. 네, 어떻게 주말 잘 보내셨어요?
주말이요?
네.
주말은 항상 아이들과 바쁜 것 같아요. 네.
그래도 혼자 있는 것보다 낫잖아요. 혼자 있으면 되게 <laughs> 심심하고 외로워요. 제가 엊그저께 무슨 그 팟캐스트 듣다가 나왔는데, 아니 뭐 들었던 내용인데 어떤 유명한 그 교수님인데 비혼주의자래요.
비혼이요?
예, 비혼자에서 자기는 좋은 철학책 또 무슨 뭐 이렇게 좋은 옛날 고전들 읽으면서 그 성현들과 이렇게 대화를 나누니까 자기는 전혀 외롭지 않다고 하면서 굉장히 고상한 척 했는데 술 한 잔 먹더니 외로워 죽겠어 하면서 근데 그 팟캐스트를 이렇게 듣고 있으면서 되게 공감이 가는 거예요.
외로울 것 같은데요? <laughs>
나도 요즘에 나도 외롭거든.
외로우니까.
혼자 있을 때 어제도 막 집에 있는데 아, 외로움이 그 뼈에 사무친다는 느낌이 이렇게 탁 느껴지더라고요.
또 날씨가 추우니까 외로움이 더 증폭되는 것 같아요.
그쵸. 또 그것도 있고 최근에 제가 또 고향에 이제 자주 와서 저희 어머니랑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다 보니까 어쨌든 사람하고 옆에 같이 이렇게 사는 게 훨씬 더 덜 외롭고 좋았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쵸, 사람. 네.
하지만 제가 그 얘기를 왜 꺼내느냐, 우리 만취인차이나 우리 방송이 그 여러분들에게 외로움을 좀 덜어줄 수 있는 그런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403, 404번 이제 진도를 나가보겠습니다.
아,
몇 페이지냐면
네. 174페이지 403번입니다.
네, 우리 그 팟빵에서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저희가 맨날 부탁드리는
하트 꾹꾹 눌러주시고 다운로드 잊지 마세요.
그렇죠. 그리고 1000원의 행복 후원하기.
그렇죠. 그리고 유튜브에서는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렇죠. 그리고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있는데 유튜브에서 중요한 게 또 알람도 있더라고요. 알람 기능을 켜놓으면 계속 이렇게 새로운 이제 제가 구독한 게,
근데 구독하기 눌러놓으면 알람이 그냥 자연적으로 되던데요.
네, 끄지 마시고 켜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지옥의朋友们准备好了吗?
准备好啦。
다 같이 한번 크게 외쳐볼게요. 往前冲!
초.
네, 아, 좋습니다. 월요일 아침부터 다 같이 큰 소리로 외치고 시작하니까 정말 활기차고 좋네요.
네.
오늘 한 내용은 지난주 수목금도 그랬지만 요즘에 제가 요 예문들을 고르는 그 시기가 HSK가 많이 좀 나왔나 봐요.
네, 흐스크 특집인가요?
네, 거의 다 HSK에 나오는 단골 성어들 표현들입니다.
<laughs> 네.
그 중에 오늘 403번은요. 바로
对牛弹琴.
그렇습니다. 요게 우리 한국어로는 우이독경이라고 한다 그랬죠.
네, 우이독경으로 많이들 쓰고 계시는데 중국에서는 대우탄금으로 쓰고 있지요.
중국어로는 그렇습니다. 우이독경이 그 소 귀에 경읽기 똑같은 거고, 여기는 소에게 켜다.
경읽기. 거문고를 키다.
그렇죠.
네.
지난번에도 한번 나왔는데 단친이라고 했는데 피아노나 뭐 현악기 같은 것들 있잖아요.
네네.
그런 악기들 전부 다 이제 그냥 동사를 하나를 쓴다 하면 단자를 많이 씁니다. 예, 기타도 되고 바이올린도 되고 첼로도 되고 피아노도 되고.
저 이렇게 선을 이렇게 뜯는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렇죠. 튕기는다 그러죠.
네네.
예. 그래서 중국어로는 对牛弹琴이라고 합니다. 야, 이게요. 앞에 전치사 对를 써도 되고요. 对 누구누구누구 무슨 말 하면 讲话说话 그런 다음에 真的是对牛弹琴이라고 해도 되고, 우리 예문에 나온 것처럼 无异于对牛弹琴. 제가 요즘에 즐겨 쓰는 无异于 뭐뭐와 다름 아니다. 뭐뭐와 다를 바가 없다 이런 표현인데, 자, 일단 예문 한번 먼저 보고 그 다음에 한번 읽어볼게요. 예문은 이런 거예요. 그에게, 그 사람에게 무슨 경우, 도리 요런 걸 따지는 거는 완전히 소 귀에 경 읽기야. 즉 이거 귓등으로도 안 듣는다 이런 표현 있잖아요.
말해도 소용없어.
말이 안 통해 그런 것들. 그래서 跟他讲道理无异于对牛弹琴.跟他 그 사람과 讲道理 도리 이치를 讲 따지는 것은 无异于 여기에 형광펜 쫙 해두시고요. 无异于가 뭐뭐와 다름 아니다.
뭐뭐와?
다를 바 없다. 전 요즘에 이 표현이 좋더라고요.
근데 발음이 좀 그렇게 네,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어려워요?
우이유, 우이유.
无异于쉬운데요?
그런가요?
<laughs> 잘하시는데?
无异于 기분 탓 아닐까요?
기분 탓인가 봐요.
네. 뭐뭐에 진배없다, 뭐뭐에 다름 아니다. 그리고 对牛弹琴 또는 여러분 그냥 쉽게 할 때는 真的是 넣으시면 돼요.
真的是对牛弹琴이렇게요.
对对.
跟他讲道理，无异于对牛弹琴。
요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주부터 이제 우리 짠짠 라오스의 발음과 그 우리 대본을 같이 해서 중간에 집어넣어 드리니까 곡에 나갈 때 이제 곧 나오면 그때 여러분들 이 짠짠 라오스와 함께 큰 소리로 소리를 내서 딱 세 번만 한번 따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시겠죠?
네.
자, 들어보겠습니다.
403，对牛弹琴，跟他讲道理，无异于对牛弹琴。跟他讲道理，无异于对牛弹琴。跟他讲道理，无异于对牛弹琴。
오케이, 아주 잘하셨습니다.
선생님이 편집 기술이 일취월장하고 계십니다. 点赞.
아, 제가 그렇습니다. 기술이 늘었다기보다는 돈 현질을 해서 <laughs> 좋은 어플을 하나 샀습니다.
404번입니다. 爱屋及乌.
爱屋及乌라고 하는데요. 爱屋가 우가 집이잖아요.
네,
그 집을 爱 사랑하면 及 이게 미칠 급자예요.
네.
어디까지? 그 다음에 우 이게 까마귀 우자잖아요.
네,
지붕에 앉아있는 그 까마귀조차도 예뻐 보인다.
결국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 지붕에 까마귀까지도 예쁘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마누라가 귀여우면, 아내가 귀여우면, 원래 마누라라고 보통 나와 있던데 제가 아내로 바꿨어요.
예쁘면? 네. 네.
아내가 귀여우면 처갓집 말뚝에다 대고도 절을 한다. 그래서 그냥 한번 여쭤본 거였어요.
네.
자, 예문은 이런 겁니다. 아내가 강아지 키우는 걸 좋아하는데 마누라가 잘하면 처갓집 말뚝에 대고 절을 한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나도 강아지에 대해서도 애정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는 아내가 좋아하니까 아내가 좋아하는 강아지도 감정이 생겼다.
그렇죠. 요거 문장 풀이 한번 해주시죠.
네, 我老婆喜欢养狗，爱屋及乌，我对狗也有了感情。我老婆 나의 부인이 와이프가 喜欢 좋아합니다. 养狗 강아지를 기르는 거예요. 그래서 爱屋及乌 사랑하는 사람이 뭐 조금만 한 것도 예쁘면 다 다른 것까지 사소한 것까지 다 예뻐한다. 我对狗也 내가 강아지 그 강아지한테도 也有了 생겼습니다. 感情 애정이 생겼어요 라는 문장입니다.
그렇죠. 여기에서 그 感情이라고 하는 게 그 对 누구누구 누구 有感情이라고 하면 사랑이 있다, 애정이 있다.
그쵸?
그 다음에 有了感情 그러면 사랑이 생겼다.
생겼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 반대말 혹시 아시나요?
어떤 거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이 사랑하면 그 사소한 부분까지도 다 사랑하게 되는데 왜 이렇게 사람이 미우면 다 미워 보이는 거 있잖아요.
아, 야, 역시 点赞.
네, 그러니까 사전에서 찾으시려면 恶其为虚로 찾으시는데 실제로 중국인들은 이걸 우로 발음한다는 네,
우로 읽네요. 아, 여러분 바이두에서 방금 우리가 또 인증을 했습니다.
네,
바이두에 보니까 物其为虚라고 하네요.
위쉬, 네.
物其为虚，连他所住的地方的墙壁都厌恶.
네, 네.
아, 그렇군요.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부부싸움하고 미워지면 <laughs> 옆에서 자는 모습도 밉더라고요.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전에 그 유명한 어떤 그 교수님이 그 얘기했죠. 아내랑 이 말싸움 한 다음에 아내가 주는 밥을 이렇게 덥석덥석 받아먹는 것은 자살행위다.
음.
그 안에 독을 탈 수도 있다. <laughs> 그러면서 유머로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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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开玩笑，我也是 开玩笑。
야, 근데 오늘은 정말 그 지금 방송 촬영 시간은 꽤 길어요, 지금 여러 NG 끝에. 근데 좋은 표현이 3개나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저도 오늘 처음으로 하나 배운 표현이 우치 위쉬, 우치 위쉬.
위쉬.
그 어떤 대상이 싫으니까 그 사람 담벼락도 보기가 싫다.
네, 네, 네.
이렇게 되고 반대로 좋으면 그 사람의 단점까지도 예뻐 보인다. 아이우 지우 우치 위쉬 요 두 가지 표현까지.
네, 한꺼번에 외워두시면 중국어 실력이 뿜뿜 하겠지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저도 새로운 표현을 하나 배워서 갑자기 기분이 굉장히 up됐어요 지금. 왜냐면 이 몰랐던 거 하나 배우면 지금 다른 표현들은 대부분 다 아는 거니까. <laughs>
선생님이 모르시다니 게 있으시다니 놀라울 뿐입니다.
아, 이런 참 제가 민망합니다. 아, 근데 너무 좋은 표현 같아요.
네.
그리고 소귀에 경읽기 对牛弹琴까지 하면서 오늘 월요일 방송 이렇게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해 볼게요. 여러분들 월요일입니다. 이번 주 한 주도 날씨는 춥지만 너무 움츠리지 마시고 건강한 한 주 보내십시오.
네. 네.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明天见。
바이바이.